목포 하루판장에서 자연산 민어 경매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최고로 가격이 싼 낫입니다. 특히 두띠먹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중간짜리 아래 단계가 거의 80%에서 정말 정말 물량이 많이 나온 하루였다고 생각하십니다. 오늘 같은 날 꼭 두띠먹갈치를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30미 통치를 갖고 왔습니다. 30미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갔고요. 이제 7월달부터는 통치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집니다. 미리미리 저장하시고 통치로 구워 드시거나 지져 드세요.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 있는 22병어입니다. 대씨알이고요. 3마리, 5마리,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횟감도 가능하고 조림도 가능하고 제수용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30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정말 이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나갔습니다. 안강망배에서 가져왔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 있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사시미 병어 같은 경우는 하루에 딱 한 끼로 많은 분들이 찾는 것 중에 하나고요. 30미가 너무 크다 하신 분들은 이 사시미 사이즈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거의 이제 자랭이 병어가 굉장히 많이 나가는데요. 어떻게 해서 나가냐면, 두띠 먹갈치 반상자나 4분의 1 상자 해가지고 자랭이 병어 1kg씩 이렇게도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가장 작은 사이즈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격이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바지락살도 계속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생물 바지락살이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무안뻘락지고요. 금어기 전에 매입한 무안뻘락지 판매합니다. 그 다음에 국내산 추젓도 판매하고요. 가격이 굉장히 좋고 상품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북새우젓이죠. 갈아서 넣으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젓입니다. 국내산 육젓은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좋습니다. 1kg, 2kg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좋죠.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 멸치 액젓도 다 국내산입니다. 정말 가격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멸치젓도 국내산입니다. 5kg, 10kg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고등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산 자연산 참소라도. 안녕하세요, 완도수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거의 이제 한 3,000상자 이상이 들어왔는데요. 뭐랄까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이렇게 두띠 먹갈치 위주나 세띠 먹갈치 위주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물량의 80% 이상은 다 이렇게 중간보다 아래 단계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두띠 먹갈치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띠 먹갈치는 70에서 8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요.
여름갈치다 보니까 당연히 내장은 터져서 갑니다. 간혹 겨울처럼 단단한 걸 원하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날씨가 덥고 알배기 모든 생선들은 무릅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내장이 터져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라인에서요. 이쪽 라인이 좀 뭐랄까 되게 사이즈가 좋게 나와가지고 금액대가 좀 더 오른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다른 쪽 라인에서 제가 경매를 받은 상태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두띠 나가고 세띠 이제 풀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풀치인데 좀 더 사이즈가 되게 굵직한 모습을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이렇게 풀치잖아요. 풀치가 이제 풀치인데 여기 풀치인데 좀 새띠처럼 낮아가지고 새띠 금액 정도 나왔던 것으로 제 기억으로 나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영상을 보고 있는데요. 이제 다음 달부터 금어기예요. 7월 달부터 금어기니까 금어기 전에 미리미리 목포 먹갈치 드시고 싶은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금어기 때도 이제 약 10% 정도로 먹갈치를 잡아오긴 하는데 이렇게 물량이 막 터지거나 그러지 않고 금액대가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포 먹갈치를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세요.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잖아요. 그러면 목포 먹갈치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하실 말씀 뭐냐면 너무 부드럽고 맛있대요. 진짜 열무김치, 파김치에 돌돌 말아가지고 구워 먹거나 해가지고 드셔도 맛있고요. 조림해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 고객님들이 이제 두띠가 뭐고 새띠가 뭐냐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두띠는요, 띠가 두 개로 이루어진 걸 두띠라 해요. 근데 새띠는 띠가 세 개로 이루어진 게 두띠보다 작은 게 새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속 물량이 작은 거 위주로 많이 나와요. 큰 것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정말 뭐랄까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갈치들이 자라가지고 큰 게 나오면 그때 제가 큰 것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새띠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항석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항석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여기 보시면 뭐 아까 말했다시피 한 띠는 두 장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띠가 여러 상자가 많이 나온 모습을 영상에서도 화면에서도 보고 계십니다. 그만큼 여기 보시면 이제 거의 다 작은 사이즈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두띠 먹갈치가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여름갈치다 보니까 굉장히 물러요. 정말 내장이 다 터져서 갑니다. 절대 단단하지 않아요. 흐물흐물 거릴 수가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 자연적인 현상이니까요. 날씨가 덥고 알배기인데 단단한 생선이 있다? 그건 없습니다. 이 세상에 없고요. 그건 없고 알배기인데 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자연적인 현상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여기 보시면 오늘 거의 다 딱돔이 수출로 많이 나갔습니다. 딱돔이 수출로 많이 나갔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수출로 많이 나가더라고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